자, 우선 해석을 해봅시다. 선생님이랑 같이. x가 무한히 갑니다. 무한히 가는데 여기도 분모가 무한히 가겠죠? 근데 극한값이 존재해요. 그럼 위도 어떻게 가겠어요? 무한히 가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극한값 존재해요. 그럼 차수가 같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세제곱, 요 분자의 모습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쵸? 어떻게? 얘 이 차니까 여기도 이 차겠죠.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오분의 얼마가 이가 될까? 오분의 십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됐어요? 분자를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합시다. 그러면 에프엑스는요 어떻게 되는 거야? x세제곱 넘어가시니까 x세제곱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 이걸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자, x 더하기 일이고요. 우선 식 좀 해석을 할게. 봐봐. x가 마이너스 일로 간대. 극한값 존재해. 분모 어디로 가니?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니까 영으로 가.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지. 그쵸? 극한값 존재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합니다. 이걸 찾아낸 거야, 또 여기에서. 자, 뭐라고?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도 영으로 가까이 갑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이런 모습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써봅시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가 a니까 써볼게요. x세제곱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얘가 어디로 가까이 가야 돼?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지. 돼요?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오케이. b는 얼마야, b는? 자, a 넘어올게. a 그 다음에 플러스 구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이런 식을 찾아낼 수 있죠. 오케이? 돼요? 그걸 여기다 쓸게요. 자, 써봅시다. x 더하기 일분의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b를 찾았잖아. b는 a 마이너스 구래. 자, 여기 써볼게요. x 세제곱 십 엑스 제곱 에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a 마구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내가 대단한 발견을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분모 영으로 가죠? 여기도 영으로 가지? 그런데 봐봐. 영분의 영꼴은 어떻게 풀어? 영분의 영꼴은 인수분해해서 삭제, 삭제. 뭘 삭제? 영이 되는 인수들을 삭제한단 말이야. 그럼 얘가 이걸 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나는 얘의 모습을 찾아낼 수 있지. 자, 써봅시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x 더하기 일, 얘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 어떻게? 이걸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x 더하기 일로. 이해됐어요? 수빈 이해 가요? 자, 그러면 여기, 여기는 어떻게 찾을까? 여기는 어떻게 찾을까? 자, 얘는 이걸로 나누면 몫이 이겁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 자, 써볼게요. 일, 십, A, A마구. 자, 얘를 뭘로? 이걸로 나눴어. 마이너스 일로. 그러면 그대로 내려오고요. 곱하시면 마이너스 일, 더하시면 구, 곱하시면 마구, 더하면 A 마구, 곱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구, 더하면 영. 이렇게. 나눠, 나머지는 영이고요. 나눠 떨어지고요. 몫이 얘죠. 자, 어떻게? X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A 마구 이렇게. 여기까지 돼요? 네? 아니면 암산으로 하시던지. 인수분해 x제곱이 있어야 되고 상수항 여기 일이니까 여기 a 말 구해야 되고. 오케이? 자, 영분의 영꼴은 인수분해에서 삭제, 삭제. 삭제, 삭제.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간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마, 구. 그 다음에 a, 마, 구. 얘가 마 팔입니다. 이렇게 가겠죠. 이게 돼요? 자, a는, 자, 넘어가 봅시다. 이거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돼서 마구. 그쵸? 마구, 풀고 없어지고, a는 구. 이게 나오겠다. 그쵸? 이해돼? a는 구. 자, 그래서 a 값을 찾았으니까 어디다 집어넣으시냐면, 자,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a가 구야. 여기다가 구, a 구를 집어넣으면 영이네, 여기는. 에프엑스의 모습을 찾았고요. 에프 이 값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에프 이는요. 자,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팔, 이를 집어넣으시면 사십, 열여덟. 이게 되는 거네요. 육십육, 이렇게 나오겠다. 오케이.